새로운 미래를 향한 도전, 새로운 시대를 여는 기술력. 하나 GNS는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과 창의적인 정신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 GNS는 아름답고 풍요로운 생활 환경을 위해 첨단 기술과 효율적인 설계 디자인으로 가전설비의 자동화를 위해 항상 노력하는 기업입니다. 2007년 설립된 이래 창원 본사와 인도 푸네 사무실을 두고 지난 10여 년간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로 사업 역량을 강화해 왔습니다. 생활 공간을 쾌적하게 가꾸는 가전설비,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식기세척기, 전자레인지, 자동차 부품 자동화 등을 최첨단 기술로 고효율성을 갖춘 체계적인 공간 운영을 위한 자동화 생산 라인의 total solution. 하나 GNS는 고객의 자동화 생산 환경에 새로운 가치를 더하며 하나라는 브랜드가 증명하는 고객 만족을 실현합니다. 생산 효율성을 위한 최고의 품질. 이것을 위해 하나 GNS의 혁신적인 생산 방식을 도입하고 체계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제품과 서비스의 기술 역량을 강화하며 고객이 언제나 쾌적한 생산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신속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하나 GNS는 꾸준한 연구 개발을 통해 여러 기술들을 발전시키고 지속적으로 품질을 개선해 나가며 협력사 및 파트너사와의 탄탄한 신뢰 관계를 바탕으로 세계적 기준의 인증과 규격을 증명하는 완벽한 제품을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하나 GNS는 2017년 관세청으로부터 AEO 인증을 공인받았으며 해외 수출 물품에 대한 무역 공급망의 안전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제 하나 GNS 제품의 우수성과 안정성을 전 세계에 알리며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합니다. 고객의 자동화 생산 환경을 위한 특별한 가치, 하나 GNS가 만들어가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 아름다운 미래를 꿈꾸는 세상. 가전설비 자동화를 발전시키기 위해 하나 GNS는 도전과 변화를 거듭해왔습니다. 하나 GNS의 판금 자동화 설비는 효율적인 생산 방식으로 투자비를 절약하고 생산성을 극대화하여 가치 있는 생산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더욱 빠르고 정교한 생산 라인, 더 스마트한 설계 시스템, 더 환경적인 기술력으로 이제껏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문화를 발전시켜 나갑니다. 하나 GNS는 탁월한 기술력과 디자인 역량으로 차별화된 생산 공정을 제안하고 고객이 부가가치가 높은 상품을 효율적으로 생산해낼 수 있도록 자동화 라인 구축에 싱크탱크 역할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냉장고 캐비넷 라인, 냉장고 도어 메탈 라인, 세탁기 캐비넷 라인, 세탁기 바스켓 라인, 자동차 부품 자동화 라인, 슬리터 라인, 효율적인 생산 환경과 풍요로운 삶의 공간을 창조한다는 자부심으로 하나 GNS는 선도적 자동화 구축 기업으로 도약합니다. 언제나 최고의 품질로 고객 만족을 실현하며 산업의 자동화로 인해 소외될 수 있는 사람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미래를 함께 꿈꿔봅니다. 사람을 아름답게, 생활을 풍요롭게, 하나 GNS가 더 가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나갑니다. 사람이 있어 아름다운 미래, 하나 GNS. 감사합니다.